햄찌드라마, 햄찌들의 불륜. 이상한 월요일 아침. 아유, 피곤해. 아, 방금 더럽네. 아, 아내한테 치우라고 해야지. 뭐야, 이게 방꼬라지가! 어? 빨리 안 치워? 아, 싫어. 내가 왜 치워야 되는데? 네가 치워. 아유, 내가, 아유, 이 자식을 그냥. 그때 이 동네에서 엄청 예쁜 푸딩씨가 이 부부네 집 바로 옆집에 이사를 하게 된다. 아, 여기가 좋겠군. 집도 넓고. 그때 남편은 아, 갈 데도 없으니까 클럽이나 가야지. 클럽에 간 남친은, 아니, 남편은 푸딩씨를 점점점. 아유, 밤 열두 시가 됐네. 왜 이렇게 안 와? 또 외박이야? 아유, 내가 남, 아유, 이놈의 남자를. 아이고, 이뻐라. 그때 아내는 남편이 수상해서 햄찌 모텔에 찾아가게 된다. 뭐야, 너! 이씨? 야, 너 죽고 싶어? 누가 이, 누가 이 여자랑 말해? 어? 내가 싫었어? 어? 안 되겠어. 경찰에 신고해야지. 여보세요? 아, 여기 토리 경관이죠? 네, 어, 저희 남편이 어떤 미친놈이랑 불륜을 해갖고 지금 자, 지금 패고 있거든요. 빨리 와주세요. 네, 알겠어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네, 빨리 좀 오라고요.
알겠습니다. 빨리 가도록 할게요. 아, 마침 할 일도 없었는데 잘 됐군요. 아유, 정말 귀찮아 죽겠구만. 네, 남편 꽉 붙잡아 두세요.
그 시각 토리 경관이 왔다.
네, 당신은 이제부터 철컹철컹입니다. 교도소에서 잘 지내길 바래요.